안녕하세요, 폐인애플입니다. 다시 왔고요. 자, 대망의 일단은 G game rule keep inventory true 왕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서도 keep inventory true를 해야 돼요. 이렇게 엔더 드래곤이 망할 놈의 새끼야. 거기서 내가 깜짝 infinity 없는 줄 알았어. 내가 너 이놈을 없애주마. 아차. What the hell? 어딨어, 어딨어? 아니, 왕! 달려. 빵. 몰라? 빵. 졌어. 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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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플님 영상에서 봤듯이 저는 이렇게 무한물 생산기를 만들고 What the hell? 뭐야 쟤네. 아, 맞다. 엔더맨이 물을 싫어한다고 들었어요. 얘들아, 일부러 하는 건 아니니까. 뭐야 이거. 물이 왜 이따구로 흘러. 좋았어. 아차. 타고 올라가고. 아차. 안돼! 내꺼. 물블럭 날라감. 야차. 후아차. 올라간다. 왕, 올라간다. 아니, 아니, 안돼, 이럴 순 없어. 어? 뭐야, 무한물? 좋았어. 아차. 아니. 야차. 야. 올라가자, 올라가자. 아차, 아차. 없어졌어. 무슨. 아니, 아니야. 아니야, 살려줘요. 안돼. 제발. 안돼. 안돼. 안 된다고. 죽네.
아니, 여기다가 놓으면 내가 힘들어. 좋았어. 저리 가. 저리 가! 제발! 가줘. 간다. 빵! 빵! 이렇게 이쪽은 내가 다 점령했다. 쑥 내려가자. 저 물블럭 한 개만. 자, 이렇게 얻고 빨리 가자. 엔더 드래곤들아, 아, 엔더맨들아, 내가 너희를 자유롭게 해줄게. 어쩌, 아, 살려줘. 왕. 저놈이 죽으려고. 왕. 좋았어. 엔더맨들의 자유는 내가 돕는다. 핫! 양. 올, 나 명사수? 아, 명사수 취소. 야하. 뿅. 좋았어. 오, 깜짝아. 뭐야. 대체 왜? 다 부쉈나, 설마? 벌써? 너무 쉽잖아. 아직이야, 아직. 왕. 죽으려고. 이 자식들이? 까불어? 형들 눈 깔고 다닐 테니까 제발. 공격만은. 아니, 또 저기 위에 있어. 핫! 올! 오. 왕. 와. 다 끝났죠? 이렇게 됐을 땐? 아니, 이게 아니야.
물 갖다 이렇게 아주 예쁘게 꾸며 주고, 이렇게 세 개 푸고. 자, 올라가야 돼. 좋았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니야. 좋기는 뭐가. 아이고, 아이고, 안돼, 안돼. 내 물. 이렇게 올라가서. 어딨어, 이놈아. 이제 당신의 인생도 끝내. 왕, 왕. 야, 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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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요, 여러분. 이 정도면 거의 잡은 것 같아. 왕. 왕, 제발 맞아라. 아니. 없어졌어. 내 시야에서 사라졌어. 망했어. 저 망할 엔더 드래곤, 이리 와. 앙, 잡은 것 같다. 그래, 와라 이놈아. 제발, 제발, 제발. 비장의 안발. 좋았어. 자, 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 자, 그대로 오고, 그대로, 그대로, 그대로. 좋았어. 좋았다고. 여러분, 저 피 이거 보이시죠? 엔더 드래곤. 뭐야, 뭐야. 방향 전환. 좋았어. 좋았다고. 어? 야, 이 나쁜 놈의 새끼야. 이리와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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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아. 아니, 어딨어? 사라졌어. 잘 가라, 이놈아. 수고. 잡았어요.
와, 경험치. 짱짱. 싹. 끝났어, 이 망할 놈아. 이제 이 게임은 끝난 거야. 아, 아니야. 아, 미안해, 얘들아. 저걸 탁 클릭하면 이렇게 조심하게, 조심. 경험치가 저길 타고 내려갔어. 자, 이제 이거는 엔더 드래곤의 알인데 저희 집에 장식해둘 거예요. 근데 어떻게 갖고 가? 어? 이런, 망했어. 저 못 갖고 갈 것 같아. 아, 그래. 아, 시끄러. 야! 엔더! 맨! 조용히 해. 이렇게. 한 개. 아이, 시끄러! 여길 파고, 횃불 놓고 하면은 엔더 드래곤의 알이 드디어 제 손에 들어왔어요. 이걸로 저의 여정 1 엔더 드래곤 잡기는 여기서 이걸로 결과를 마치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, 즐거웠죠? 아, 행복해. 그러면 저도 이제 들어갈랍니다. 왕! 이렇게 하면 엔딩이 뜨죠. 이렇게 엔딩이. 어쨌든 끝났습니다. 끝났어요. 이걸로 장식하고 드디어 새 아침이 되는군요. 이렇게 부셔. 부셔.
드디어 이 시리즈가 끝난 것 같네요. 모든 걸 다 활용해야지. 이번 첫 시즌에는 철 아주 많이 캔 것 같네요. 아, 드디어 끝났네요. 아, 곡괭이가 아주 힘든 여정이었지만 끝났죠? 됐어!
여러분, 드디어 시즌이 끝났네요. 지금 보고 계신 이곳이 바로 저의 집이었답니다. 이 침대, 인챈트기, 아주 많은 것들이 있는 상자들, 그리고 아주 많이 썼던 모루, 크래프팅 박스, 화로들, 그리고 나의 그렸던 문, 철문. 그리고 위에를 보시면 저의 기념이 있습니다. 잘 만들었죠? 이런 걸 여기 안에 이렇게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러나 겉모습과 안이 다르다는, 여기는 엔더 드래곤의 알이 있고요. 언젠간 다시 이 엔더 드래곤의 알이 엔더 드래곤으로 변해갖고 아주 활기차게 날아다닐 것입니다. 그때까지, 그 전까지 저는 열심히 모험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우리의 지옥, 지옥과도 같았던 이 나의 생활, 그러나 드디어 끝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. 이것은 여기는 아직도 불이 타고 있고, 여기는 디스펜서에 물이 들어있고, 들어가면 아무리 제가 길을 잃고 힘들어했지만 아주 재밌는 경험을 한 지옥도 있고, 지옥에서 또 나가서 즐거웠죠. 이렇게 가다 보니까, 계속 가다 보니까 엔더 유적도 발견하게 됐고요. 엔더 유적의 안에서 많은 이런 것들을 경험했지만 결국 저는 이 엔더 세상의 지배자가 됐습니다. 여기 저의 싸움 흔적입니다. 저기 무한물 생성기도 있고, 여기 드디어 끝을 내는 곳이 있습니다. 그럼 여러분, 그러면 저 폐인애플의 영상 시즌1 어떠셨나요? 재밌으셨다면 구독, 드디어 엔더 드래곤을 잡고 이제 위더를 잡으려는 힘든 여정을 다시 가야 됩니다. 그러나 그때까지도 열심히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저의 힘들었던 이 일생기 마치러 갑니다. 여러분, 저 폐인애플의 영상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러면 안녕히 다음 시즌2에서 만나요. 나는 봤다. 그 플레이어를 빅프로그 너의 보살핌으로 인해 우리는 읽어 나왔다. 힘들게. 그러나 그것은 힘들었다. 그것은 아주 힘든 게임이었다. 그러나 그 플레이어는 이걸 좋아하는 그 플레이어는 힘들게 결과를 이뤄내냈다. 뭐 그런 내용인 것 같고요. 여기 지금 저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. What did this player dream? 저의 꿈이란 Sunlight and tree, 햇빛, 나무들, 그리고 불, 그리고 물. 꿈은 창조자. 그런 내용인 것 같고요. 이런 무슨 알아들을 수 없는 것이지만 나는 할 수 없었다. 읽는 것을, 그것을. 아직은 아니다. 아직은 큰 꿈이 아니야. 그래. Does is no. 아니. 우리가 무엇을 좋아하는지, 어떤 종류의. 몇몇 사람들은 대답해요. 예라고. 그러나 저는 달라요. 저는 이제 시즌 1 엔더 드래곤 잡는 것을 끝내고 시즌 2에 들어갈 것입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 폐인애플의 영상 보시지만 말고 좋아요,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많은 관심 부탁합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폐인애플이었고요. 다음 시간에 봅시다. 뿅.